오늘 종려주일 오후 예배도 축복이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오셨던 목적 그대로 고난받으시고 죽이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거절하고 싶었던 그 십자가의 길을 나의 원대로 마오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순종으로 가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과 나뭇가지를 길에, 길에 펴고 종려가지를 흔들며 힘차게 외쳤으니 그 장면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에 소개됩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했는지 예루살렘 원성이 소동할 정도였습니다. 단 안타까움은 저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기는 하지만 저들은 주님의 마음을 몰랐습니다. 예수님 예루살렘 입성이 고난을 위함이요 십자가의 죽으심을 위함인 것을 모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모르는 것은 사람들만이 아니라 안타깝게도 제자들도 그러했습니다. 주님이 반복하여 주셨던 말씀을 저들이 마음에 두지 않았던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어진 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고백이 있어진 후에 주님이 주셨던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이죠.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잘 보십시오. 비로소 나타내시니, 보십시오. 비로소 말씀하시기 시작했다가 아니라 나타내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감추인 예수를 표현하기 시작했고 나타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은혜로 볼 수 있는 예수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자기들이 보난, 보기를 원하는 예수, 자기들이 원하는 메시아 사상에 매여 주님이 나타내시는 그 예수를 바로 보지 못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보았던 예수 안에 예수를 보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지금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외쳐 환영하고 있지만 며칠이 지나지 않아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렇게 외칠 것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누구도 예수님 마음을 헤아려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은 예수님을 환영하지만 철저하게 인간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로 외로우셨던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여 가장 먼저 성전을 찾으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예수님의 기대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과정 중에 누구도 예수님 마음을 헤아려 알아주지 않는 가운데 성전을 방문하신 것입니다. 다른 곳은 몰라도 성전 안에서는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들이 있어야 했습니다. 세상은 세상이라 해도 적어도 성전 안에는 주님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보여져야 합니까? 아주 간단하게 예배자요, 기도자요, 경배자입니다. 성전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장소 아닙니까? 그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사람들 보기를 원하여 성전 문을 열고 들어가셨지만 성전 역시 예수님의 실망이었습니다. 성전 문을 열고 보니 성전 안은, 성전의 모습은 상실한 가운데 세상보다 더 세상 같은 곳이 되어 있었습니다. 성경의 표현은 무엇입니까? 성전 안에 장사하는 사람들, 돈 바꾸는 사람들, 비둘기 파는 사람들로 가득한 가운데 그만 강도의 소굴이 되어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성전 안에 와 있지만 저들 누구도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성전에 왔지만 예배하고 기도하고 경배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기 유익을 위해 모여있는 집단들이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하나님도 성도도 이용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 안에 장사하는 사람들로 가득했다. 사실 저들은 필요였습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 장사하는 사람들, 양을 파는 사람들, 환전해 주는 사람들 필요였던 것입니다. 왜요? 멀리 외국에서 정말 수년 동안 소망하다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오게 됩니다. 그들이 먼 나라에 오면서 유월절 성전에 가서 제사하고 싶은데 양을, 비둘기를 그곳에서 사서 가지고 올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제물에는 흠이 없어야 하니까. 자, 그래서 저들은 빈몸으로 와서 성전 안에서 성전 안에 드려지기에 가장 합당한 제물, 비둘기나 양을 구하여 제사하는 것입니다. 자, 외국에서 와서 그렇게 제물을 구하니 또 누가 필요해요? 환전상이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국 돈을, 영국 돈을 가지고 와서 환전해야 비둘기도 또 양도 구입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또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니 사람들의 필요, 생필품들을 많이 필요하니 오늘날로 말하면 물도 팔고 간식거리도 팔고 하는 성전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자, 처음에 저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들을 섬기기 위하여 그렇게 섬기는 마음으로 장사를 하는 가운데 어느 날 눈이 열려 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이권이 있어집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저들은 철저하게 집단화되어 갑니다.
다나봐요. 주님이 강도의 소굴이라 여길 만큼 다나봐요. 비둘기 한 마리가, 그저 어쩌면 가난한 사람들 또 멀리 왔으니 돈 만 원이면 한 이만 원이면 해야 하는데 십만 원 아니 울면서 비둘기를 구입해야 했습니다. 사람들이 또 어디, 어떻게 약해집니까? 밖에서 가지고 오는 재물은 타락한 제사장과 연합하여 흠이 있는 제물로 받지 않습니다. 성전 안에서 파는 제물을 합당한 제물로 받는 것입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자, 돈이 보이기 시작하고 이권이 생기면서 어느 날부터인가 사람들은 가장 중요한 자리를 그들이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날부터인가 저들은 예배자로, 경배자로, 기도자로 성전에 오는 것이 아니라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화되어 저들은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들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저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이것이 기득권화 되어갑니다. 문제는 문제인데 누구도 이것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강도의 소굴이 되었구나. 강도의 소굴이 되었구나. 언제부터인가 그들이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들을 이용하고 좋은 게 좋은 게 아닌가? 성전 안에 장사꾼들, 문제는 시간이 흐르니, 시간이 흐르다 보니 성전 안에 성도들도 어느 날부터인가 이익이냐 손해냐에 매이기 시작합니다. 성전 문을 열고 들어오신 주님은 진노하셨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기대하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상을 엎었습니다. 주님은 저들을 채찍하여 내어 쫓으셨습니다. 의자를 엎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주신 주님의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입니다. 오늘의 교회가 들어야 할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교회가 예배자로서, 기도자로서, 경배자로서의 영성을 상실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로의 방향을 상실하게 되면 강단부터 교회 전체는 자신들도 모르게 강도의 소굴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주님을 향하지 않으니 자신들의 원함, 자신들의 욕구를 채워주지 않으면 언제라도 그렇게 마음들이 굳어가고 맙니다. 주님이 원하는 사람들은 성전 안에 예배자요, 기도자요, 경배자요, 헌신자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난 오늘 또 주님을 예배하는 자로, 경배하는 자로 그렇게 방향을 찾고 있는가? 주님이 기대하는 나, 주님이 원하시는 나로 몸부림을 치고 있는가? 만약에 오늘 여러분의 예배가 주님을 경배하는 순수한 마음이 아닌 이 예배마저 무엇인가 또 다른 목적을 추구한다면 죄송하지만 이것은 주님의 원하심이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교회가 어느 날부터인가 세상부터 세상보다 더 세상이 되어간 현실. 이것은 구약의 선지자 시대, 예수님 당시 초대교회 시대, 오늘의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삼가 깨어있지 않으면, 삼가 정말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언젠가 주님의 말씀보다는 사람의 소리가 우선되는 교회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돈 바꾸는 자들, 비둘기 파는 자들, 장사하는 사람들을 엎어 쫓아내신 후에 성전이 성전으로의 회복을 볼까요? 우선 예수님은 성전을 청결하게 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다. 왜요? 성전을 회복시키고자 함이었죠. 그렇게 저들을 엎어버리고 나니 무엇이 보이기 시작했죠? 성전이 성전다워진 증거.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이죠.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입니다. 예수님 전에는 맹인들, 저는 자들, 약한 자들이 교회 안에 자기 자리가 없었어요. 이렇게 여쭤볼까요? 예수님이 상을 엎으시기 전에 성전 안에는 맹인들이 없었는가? 저는 자들이 없었는가? 연약한 이들이 없었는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보이지 않아요. 아니, 의도적으로 보지 않아요. 야고보서에서 나오는 대로 어느 날부터인가 화려한 옷을 입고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빼앗겨요. 저들이 있지만 저들을 귀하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의 눈으로 성도를 그리고 무리를 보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에게, 나에게 유익이 될까? 교회에 유익이 될까? 그렇게요. 안타까움이죠. 그런데 주님이 상을 엎으신 후에, 내어 쫓으신 후에 보이기 시작해요. 누가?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사람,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사람, 하나님을 목마름으로 구하는 사람들, 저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이게 교회죠.
교회는 카페가 아니잖아요. 깨끗한 사람만 와야 되고, 멋진 사람만 와야 되고, 잘하는 사람만 우선이 되고, 아니요. 성전 안에 맹인들, 저는 자들, 약한 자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사람들, 저들이 보여지기 시작했다. 이게 교회죠. 가난하면 어때요? 우리 교회 전체 성도 중에 정말 가장 어렵다 싶은 집사님이 있어요. 아이 셋과 힘겹게 씨름하며 살고 있는 집사님. 남편은 거의 한 십오 년 전에 훌쩍 떠나가 버린 가운데 그 아이들과 씨름하여 저 시골 비슷한 곳에서 아주 작은 방에서 삶을 엮어가고 있는 집사님. 오늘 일부 예배 마쳤는데 환한 얼굴로 인사해요. 왔구나. 네, 목사님. 잘 왔네. 목사님, 매주 왔어요. 매일은 안 오지 않았냐? 목사님, 나오니까 좋죠. 좋아. 일부 예배 드렸어? 아니요. 이부 예배 드릴 거예요. 근데 왜 예배 마친 사람처럼 그리 가니? 예배 드릴 거예요. 예배하는 중에 눈물로 예배하는 모습을 봐요. 저한테 힘들다 하지 않아요. 주님을 구하는 사람들, 주님이 아니면 안 되는 사람들, 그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비로소 저들이 예수께 나오매 이렇게 말해요. 그러죠. 이곳이 예배당이죠. 예수께, 예수께.
교회 안에서 예수가 예수로 보이지 않는다면 안타까움이 아닐까? 성전이 성전다워진 증거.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진노하네요. 이십일 장 십오 절 볼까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여러분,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왜 이상하게 볼까? 맹인들이 눈을 뜨고 약한 자들이 주님에게 다가오니 맞아주는데 왜 그것이 이상하게 보일까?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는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했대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어느 날 저들, 어느 날부터인가 저들은 예배자요 기도자요 경배자들이 아니라 관리자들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앞서 모범을 보여 예배하는 경배하는 자들이 아니라 관리자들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기득권이죠. 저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될 거예요. 저들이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리게 될 거예요. 저들이 불법 재판 가운데 당신 죄 있어 할 거예요. 자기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죠. 그렇다면 교회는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 주님이 원하시는 성전이어야 하는 것 아닐까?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향하여 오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거룩한 처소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어가면서, 아니 마지막 때가 아니어도 교회는 교회가 교회 되지 못하도록 외부의 공격, 교회 안에서의 문제들, 이런 처절한 영적 싸움을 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교회는 교회여야 한다. 주님을 보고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오후 예배에 함께해 주신 성도님들, 바라기는 성전이 성전 되어가 거룩한 처소가 나중에 보면 예수님이고, 결국은 그 거룩한 성전이 나 자신 또한 거룩한 처소가 되어야 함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전이 복잡해진 것만큼이나 내 안에 강도의 소굴이 되지 않도록 내 안이 어느 날부터인가 예배자, 경배자가 기도자가 아니라 이익을 추구하는 장사꾼의 모습으로 그렇게 망가지지 않도록 삼가 다 자신을 지키며 근본 한 주간 조금은 고난주간에 나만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아름답게 만들어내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주님이 하시기 전에 내 안에 강도의 소굴 같은 요소들을 이번 주에 다 둘러 엎어 주님이 기뻐하사 내 안에 거하시기 가장 기뻐하실 만큼 소중한 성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가신 길 찬송 하나 합시다. 주님 가신 길 찬송합니다.